자, 여러분 그 말을 아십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예 속담에는 공든 탑이 무너지랴 라는 뜻의 속담이 있잖아요. 공들여 쌓았는데 그게 이렇게 무너지겠냐. 저도 마음을 담아 탑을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든 탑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과연 제가 만든 이 탑은 아래쪽 하나를 없앴을 때 무너질 것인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끝에 거 하나만 부셔볼게요, 님들. 어, 오, 그렇다면, 어, 아무리 공을 들여도 때때로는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만다는 사실, 여러분도 그럴 때마다 너무 낙심하지 않고 다시 쌓으면 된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좋은 결과가 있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